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순혁 강도사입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실수가 없으시며 만왕의 왕이신 분이십니다. 아버지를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예배하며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지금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열어주시고 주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 시선을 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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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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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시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본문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대부분 아시는 말씀이시죠? 우리 함께 봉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한 번 더 읽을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살필 수 있으며 만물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인생의 시작과 끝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며 우리는 성경을 통해 우리 자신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진리라 부릅니다. 이 말씀은 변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약속을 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가까이 두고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새해를 맞이하여 결단하며 성경을 폈으리라 생각됩니다. 올 한 해는 어제보다 더 말씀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말씀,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영화의 첫 씬은 영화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하죠. 마찬가지로 책의 서문 또한 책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성경학자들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중요한 말씀이라고 주장합니다. 저도 이 말에 동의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우리가 주의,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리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니 말씀의 시작이니 큰 의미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진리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시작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저는 딱 두 가지를 가지고 두 가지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시작하셨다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 태초는 시간의 처음, 그 자체를 의미한다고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덧붙이면 시간이 흐르기 시작한 때, 즉 인간 역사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 우주, 여러분과 저, 이 모든 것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의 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근원이십니다. 만물의 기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됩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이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처음 맞이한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 매일 아침 새 시작을 맞이하고 있는 여러분, 우리는 매일 처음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 새롭게 시작합니다. 시작을 여신 주님께서, 처음을 여신 주님께서 우리의 시작을 하시며 우리의 시작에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시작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작을 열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아니, 오늘 하루를, 이번 한 주를 어떻게 시작하시겠습니까? 시작을 아시는 주님께 나아갑시다. 시작을 여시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한 주를 시작할 여러분, 처음을 살아갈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번 한 주, 한 주 동안만이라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좋은 아침입니다. 저의 시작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께 달려있죠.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맡겨드립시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지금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좋은 아침입니다. 저의 시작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매일 하나님과 시작하면 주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며 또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사랑 안에서 하루를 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시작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둘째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세상의 문을 여신 주님, 세상의 시작을 여신 주님, 하나님이 처음이시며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처음에 무엇을 하십니까? 창조입니다. 무에서 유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십니다. 창조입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저는 하늘에 뜬 달을 보는 것을 좋아해요. 여러분은 달을 자주 보시나요? 저는 밤에 산책을 하게 되거나 여유 있게 거리를 걸을 수 있을 때 꼭 하늘을 봅니다. 달을 찾아요. 저는 달이 너무 신기해요. 그렇지 않나요? 달은 정말 멀리 멀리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달이 너무 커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거라죠. 이 사실 자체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우주라는 거대한 공간, 그리고 그 중에 지구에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정말 작고도 작은 존재라는 사실이 여러 생각을 하게 되죠. 너무 커서 보이는 달만으로도 신기한데 이 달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저는 더욱 신기한 것 같아요. 때로는 저는 이 사실이 너무 커서 믿기가 어려울 때도 있답니다. 하늘에 보이는 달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달뿐인가요? 저 하늘과 땅, 바다, 모든 만물을 지으셨고 특별히 지금 살아 숨쉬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디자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안녕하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새해를 맞이해 설레는 마음으로 꿈을 꾸고 계획을 세우고 작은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죠. 그런데 달릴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특별한 목표나 계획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해가 설레지 않고 오늘 하루가 버거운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당신인가요? 고통의 끝이 보이지 않고 기쁨을 잊은 지 오래인 사람이 있습니다. 어두운 터널 속에 갇혀 무기력하게 버티고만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고 더 이상 걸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당신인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을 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 빛을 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를 바라보세요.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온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이 지금은 볼 수 없는 것을 계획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터널의 끝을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죽임당하게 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독생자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을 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붙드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여러분의 인생에, 어둠만 있는 것 같은 여러분의 인생을 주께서 새 것으로 바꾸어 주시고 새롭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올해 여러분의 인생에 새롭게 창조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우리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하루하루 살아갑시다. 하나님, 제 삶을 주목해 주십시오. 어둠 가운데 있는 저의 삶에 빛을 내주십시오. 창조주 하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옵소서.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기도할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우리의 하루 시작을, 우리 삶의 처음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갑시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어둠에 빛을 내시며 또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주님을 부르짖으며 하루하루 살아갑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텐데요. 내 삶은 주의 것, 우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다시 한번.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내 길을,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우리 잠깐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이 시작하셨죠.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 매일같이 처음 하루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우리 시작을 하신, 시작을 여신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그 시작을 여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우리의 처음 하루들을, 우리의 새해의 시작을 하나님께 맡겨드립시다. 또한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창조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어둠 가운데 있는 빛을 내시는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어둠을 주님께 맡겨드립시다. 우리의 삶의 수많은 것들, 우리의 삶의 두려움들, 걱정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창조주를 바라보며 가까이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두려운 시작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설레는 시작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어두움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그 모든 것 창조주께 맡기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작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시작이 주님께 달려있지요. 시작을 여신 주님, 시작하신 주님, 우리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처음 하루들을, 새해를 맞이한 우리 모두의 시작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왕이신 하나님, 시작을 여신 주님, 우리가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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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어둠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왕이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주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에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앞이 보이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헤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 창조주 하나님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왕이신 하나님, 모든 것 지으신 주님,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 새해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창조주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서 시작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창조하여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 바라봅니다. 시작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자들 주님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시작하신 주님, 우리의 시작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새해를 맞이해 새로운 새해를 시작하는, 처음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시작을 여신 주님, 시작하신 주님, 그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우리의 시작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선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인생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시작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창조하신 주님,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님, 아버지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의 인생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때로는 어둠 가운데 거할 때가 있지만 빛을 내신 주님, 창조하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창조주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모든 것들에 주께서 빛을 내어주시고 창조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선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한 인도하고 계시죠. 우리 그 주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시작하신 주님, 창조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 주님께 맡겨드리며 한 주를 보냅니다. 우리의 한 주를 주님 안에서 거하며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 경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유튜브 더보기 클릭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과 어, 관계하기 위해, 또한 여러분과 어, 진실한 예배하기 위해, 또한 여러분을 위해 진실하게 기도하기 위해 마련한 링크인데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진실하게 기록해 주시면 제가 한 주 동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